바깥으로 찍어 주시고요. 마우스를 움직여 주시고 나는 커서 방향으로 극좌표 추적이나 또는 직교 모드 이용해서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상태에서 마우스 방향을 지정해 주시고 50 엔터 하면 되겠네요. 자, 해당 이동하기 아이콘은 홈 리본 메뉴 수정해 보면 다음과 같은 아이콘이 있습니다. 자, 명령어는 move가 되겠습니다. MOVE, 단축 명령어는 M입니다. 먼저 직사각형 명령어를 이용해서 한 변의 길이가 50인 정사각형을 그릴 거고, 정사각형 왼쪽 아래에 점을 중심으로 하는 지름이 20인 원을 그리겠습니다. 자, 명령어 REC 입력하겠습니다. REC 엔터. 자, 임의의 점을 지정을 했습니다. 자, Shift와 키보드 2를 눌러서 골뱅이 50, 50 엔터. 자, 이렇게 직사각형을 그렸고요. 왼쪽 아래 끝점을 지정해서 지름 20원을 그리겠습니다. 명령어는 C가 되겠죠? C 엔터. 자, 중심점을 지정해 주시고요. 자, 지름이 20인 원을 그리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겠죠. 지름값 나누기 2를 입력해서 반지름으로 그리거나 또는 옵션인 D를 지정해서 지름값을 직접 입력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지름값을 직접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D 엔터, 20 엔터. 자, 이렇게 형상을 그렸고요. 지금 그려놓은 요 지름 20인 원을 이동하기를 이용을 해서 각각의 사각형의 끝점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명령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M 엔터. 자, 명령을 입력하게 되면 십자선이 사라지고 확인란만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확인란을 객체에 갖다 대시면 선택한 객체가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밝게 이제 진해지죠? 이 상태에서 객체를 여러분이 배운 방법대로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클릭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객체를 선택을 다 했고요. 선택이 끝났으면 다음 명령을 진행을 위해서 엔터키를 입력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십자선이 나타났네요. 십자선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점 지정 또는 마우스 커서 방향을 가리키는 십자선이 되겠죠. 그래서 자, 객체를 선택하고 기준점을 지정을 하는데 겍체스냅을 이용해서 지정해도 되고 그 다음에 임의의 점을 지정해도 되겠습니다. 먼저 연습할 거는 임의의 점을 지정을 해서 해당하는 객체를 마우스 커서 또는 좌표값 입력을 통해서 각각의 꼭지점에 입력 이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의의 점을 한번 찍었고요. 자, 그러면 현재 십자선 위에 여러분이 사용한 이동에 대한 아이콘이 나오고요. 자, 이 상태에서 마우스를 움직여 보시면 현재 마우스 커서 방향으로 형상이 이동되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리고 저는 이제 극좌표 추적이 걸렸기 때문에 수평으로 이동하고 싶을 경우는 이 상태에서 극좌표 추적 0도 방향으로 50 엔터 입력하시면 이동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커서 방향으로 단순하게 이동할 때는 특별히 점 지정을 안 해도 무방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의 꼭지점으로 이동해서 다시 원래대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령 입력하겠습니다. M 엔터. 자, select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엔터 쳐서 기준점을 단순 이동이기 때문에 임의의 점을 찍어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깥으로 찍어 주시고요. 마우스를 움직여 주시고 나는 커서 방향으로 극좌표 추적이나 또는 직교 모드 이용해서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상태에서 마우스 방향을 지정해 주시고 50 엔터 하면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왼쪽으로 다시 이동해 보겠습니다. 명령어 반복을 하겠습니다. 그냥 엔터 치면 되겠죠? 자, 선택을 하라고 하네요. 선택 후 엔터 임의 점 찍으시고 자, 방향 지정해 주시고 50 엔터. 자, 명령어 반복하겠습니다. 자, 객체 선택하겠습니다. 엔터. 그 다음에 임의 점 찍으시고 마우스 움직이는 걸 보시고 반드시 하시고요. 현재 움직이게 되면 이렇게 점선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값을 50 입력하겠습니다. 자, 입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단순한 방향으로 이동할 때는 기준점을 안 찍고 이렇게 이동해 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좌표계 입력 방식을 이용해 가지고 대각선 방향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령어 연습을 위해서 한 번 더 입력하겠습니다. M Enter. 자, 이동할 객체를 선택하겠습니다. 선택했습니다. 자, 임의 점을 찍었습니다. 자, 현재 이 객체가 대각선으로 가기 위해서는 오른쪽 50, 그 다음에 위로 50이네요. 자, 그러면 입력은 이렇게 되겠죠. 점 지정 대신에 자, 골뱅이 50, 50을 입력하겠습니다. 자, 골뱅이 50, 50. 자, 이렇게 거리값 또는 마우스 커서로 할 때는 이렇게 기준점을 안 찍어도 무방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기준점 방식으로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령어 반복하겠습니다. 엔터. 자, 객체 대각선으로 이동한 지름 20인 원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엔터 쳐서, 자, 이번에는 이 원의 중심점을 기준점으로 해서 각각의 꼭지점에 이렇게 정확하게 이동을 하겠다 할 경우에는 점을 정확히 찍어 주시기 바랍니다. 보통 활성화된 겍체스냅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심점 찍어 주시고 마우스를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상태에서 점을 겍체스냅을 이용해도 되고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대로 커서 방향 또는 극좌표 추적, 객체 추적을 이용해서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점 지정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정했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 아래 점에다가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Move M Enter. 자, 객체 선택 엔터, 기준점. 자, 여기 중심점을 아래로 가겠다. 아래 밑에 점을 지정하겠다. 네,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동 기능은 상당히 자주 사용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사용법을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